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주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 채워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는 계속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 새벽 기도회는 특별히 일 년 그 성경 통독의 스케줄을 따라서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새벽 기도회 어, 기쁨으로 잘 참여하신 성도님들은 아마 성경 전체를 한번 다 읽으신 것과 같다, 이렇게 받아들이셔도 좋을 것입니다. 올해도 또 이렇게 새벽 기도회는 성경 일 년 성경 통독 스케줄을 따라 진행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첫 어, 시작으로 노아의 이야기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노아라고 하는 것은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당시에 죄악이 온 세상을 뒤엎고 죄의 영향력이 이 땅 끝에까지 미치는 그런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인류를 새롭게 재건하고 재창조하시기 위해서 노아를 희망의 단서와 근거로 삼으셔서 하나님이 땅을 심판하셨습니다. 노아의 이 심판 과정을 보면 심판은 멸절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과 재창조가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노아로 하여금 방주를 만들게 했죠. 그리고 그 방주 안에 정결한 짐승은 일곱, 어, 일곱 쌍으로, 일곱 쌍씩, 그리고 부정한 짐승은 이제 두 쌍씩 이렇게 방주 안에 태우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명하셨습니다. 노아의 가족들과 그리고 성별된 그 짐승들이 방주 안에 그렇게 머물러 있는 동안에 땅에 엄청나게 많은 이제 비가 쏟아졌습니다. 물이 땅에서 솟고 하늘의 문이 열려서 땅 아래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노아의 방주에 다 들어가기까지가 칠 일이 소요가 됐습니다. 이 칠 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수잖아요. 창세기는 하나님이 칠 일 동안, 육 일 동안 세상을 지으시고 칠 일 때 안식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이라고 하는 수는 이 창조의 주기를 뜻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음, 재건하시고 창조하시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칠은 이제 완전수로도 통하지요. 하나님이 칠 일 동안 방주의 생물들을 다시 다 이렇게 어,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동안 그 모든 과정은 일종의 재창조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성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어가신다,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방주 안에 머물러서 이제 비가 쏟아지는 기간이 무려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이었어요. 사십 일 동안 비가 어, 밤낮 쉬지 않고 온 세상을 다 덮을 정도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이 사십이라는 수도 또 성경에서는 여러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생활을 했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음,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이 방주 안에 노아의 가족들은요, 그 사십 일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서 음, 하나님 앞에 성별되어 특별히 하나님의 그 크신 보호하심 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 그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깊게 경험했을 것입니다. 사십 일은 노아의 가족들과 방주 안에 있는 동물들에게는 새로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는 기간이었고, 그리고 바깥 이 세상은 하나님이 모든 죄악으로 어, 땅끝까지 미쳐있던 그 세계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은 어떻게 보면 무엇을 뜻하냐면, 우리가 인생에서 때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져서 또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삶의 잘못된 습관과 또 삶의 모든 방향들을 다시 다 정화하고 새롭게 만들고 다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기 위한 그런 이제 상징적 수다, 그렇게 이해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십 일 동안 밤낮 비가 쏟아지고요. 그렇게 어, 물이 온 세상을 덮었을 때 백오십 일 동안 어, 그 물이 계속 덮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다음 단계로 이 물을 물러가게 하실 때 오늘 본문 보니까요, 일 절 보겠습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그 백오십 일 동안 물이 가득 찬 채로 유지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바람을 다시 불음으로 물이 점점 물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렇게 방주 안에, 즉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보호하심 아래 머물러 있다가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이 바람을 온 세상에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이 처음에 세상을 지으시고 마지막 날 사람을 지으셨을 때 그 코에 하나님의 바람을, 호흡을 불어넣으셨거든요. 그게 이제 히브리어는 루아크라고 하고 이걸 이제 우리가 영으로 그렇게 번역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기, 호흡, 영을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었잖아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바람, 새로운 생명을 다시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물이 점점 물러가기 시작하고 그 안에 이제 새로운 생명이 다시 움트서 싹이 터서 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심판이 심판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하나님이 의도하신 창조의 목적대로 모든 것이 다 제자리를 찾도록 도와주시고 일하시기 시작했다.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람으로 땅에 물을 물러가게 할 때 하나님이 노아와 그리고 어, 많은 방주 안에 구별된 그 짐승들을 기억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기억은 곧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요, 영적으로 음, 건강할 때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생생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늘 하나님이 먼저 떠올라요. 뭘 하더라도. 그렇죠? 아무리 바빠도 또 중요한 일 앞에서 하나님이 자꾸 떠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라는 걸 뜻합니다. 정반대로 어, 하나님이 잘 생각이 안 나요. 그죠? 세상 일에 더 바쁘고 또 엉뚱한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은 잘 생각이 나지 않아요. 이게 망각이죠. 이게 이제 영적으로는 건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지으셔서 이 세상에 던져놓으신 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일거수 일토죽 일, 일, 어, 일거수일투를 하나하나 전부 다 세심하게 기억하시고 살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모든 짐승 하나하나를 기억하셔서 그들을 희망의 단서로 삼으시고 이 세상을 다시 새롭게 창조하실 그 마음으로 그들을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는 바람으로 새로운 창조의 토대를 만드시고, 그리고 노아와 새로운 그 짐승들, 성변된 짐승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다시 이 세상에 보다 처음 그 처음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그 모습을 기억한 그대로 다시 그들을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시려는 그 마음을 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오십 일 동안 이제 물이 천천히 물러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백오십 일 지나서 이제 방주의 창문을 열고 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노아가 어 이제 새, 처음에는 까마귀를 보내고 그 다음에는 비둘기를 보내고 확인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또 이제 한 칠십이 일 정도를 기다린 채로 땅이 다 마른 것을 확인하고 이제 그제서야 방주 밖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이 짐승들은 방주 안에 얼마나 머물러 있었냐면 기간으로 얘기하자면은 삼백칠십 일 정도를 머물러 있었습니다. 거의 일 년이 넘게 방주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방주 안은 일종의 하나님의 임재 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일 년 넘는 시간 동안 그 안에 그렇게 있었습니다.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아닙니까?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보다 더한 날, 삼백육십오 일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러 사는 것이 우리 사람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영적 지향점이라는 것을 또 이렇게 또 보여줘요. 그렇죠? 삼백육십오 일로도 모자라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이라도 모자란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보여줍니다. 그렇게 방주 밖으로 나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밖으로 나오라 할 때 하신 말씀이 또 있어요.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이제 밖으로 나오면 내가 이 세상을 다시 정화하고 다시 새로운 생명이 창조의 목적을 따라 아름답게 꽃 피우고 열매 맺도록 준비하였으니 너희가 다시 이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게 처음 하나님이 세상을 지을 때 사람에게 했던 명령이에요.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런 명령 내리셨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주어진 그 자기 사명과 본분을 잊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의 마음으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이 명령을 다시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듣고 나와서 이십 절 노아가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었습니다. 모든 새로운 시작은 다 예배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송구 영신 예배도 드렸지만 모든 우리 인생의 새로운 시작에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긴밀하게 친밀하게 관계하고 그 속에 하나님의 사귐과 교제 속에 머물러 있어야 만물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첫 시작은 늘 이렇게 예배로 시작하는 저희들이 돼야 됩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 예배하는 생활에 우리가 보다 더 집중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단을 그렇게 쌓았어요. 준비된 어, 제물로, 희생 제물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 노아의 이 첫 번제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매개가 예배라는 사실을 이렇게 또 확증해 주셨어요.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건 하나님이 사람과 관계 맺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시겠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전에 노아의 심판, 홍수 심판이 있기 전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좀 방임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그냥 그들이 악이 횡행하고 악이 땅끝에 미치기까지 하나님이 그저 지켜만 보셨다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지켜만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간섭하겠다는 뜻입니다. 너희들 본래 마음속에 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 없이 스스로 하나님의 위치에 서려고 하는 그 마음의 깊은 성향, 그 치명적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치명적인 문제, 이 문제가 너희들 속에 있긴 하지만 내가 그거 그냥 앞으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간섭해서 적극적으로 고칠 것이고 설득할 것이고 어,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보도록 돌이키도록 내가 앞으로는 직접적으로 너희들을 다스리고 통치할 것이다. 이거 하나님의 의지를 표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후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어, 어떻게 보면 더욱 적극적인 구애 활동을 벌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과정을 보면요, 하나님이 인간을 더 가까이 하시는 과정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도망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와서 계속 쫓아오시고, 이게 인류의 역사라는 것을 이스라엘 역사가 보여줍니다. 그때 하나님의 그 첫 마음이 바로 이때 이루어진 거예요. 다시는 내가 이 땅에 음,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희들 그 악한 봉성을 내가 팔짱 끼고 지켜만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지으시고 그저 던져놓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목적에 부합되도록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때까지 우리 인생을 끊임없이 성화로, 더 아름다운 삶으로, 온전한 삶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처음 창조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재창조되고 있어요. 이 재창조는 다른 말로 하자면 완성을 향해 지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도 우리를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오메가 포인트예요. 궁극적 지향점이에요. 우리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까지 끊임없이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린아이처럼 영적으로 보면 어린아이 수준에 있다가 결국 나중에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견인해 가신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올 한 해도 우리가 작년보다 더욱더 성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면에서요. 모든 면에서 조금씩, 그게 뭐 한 발이 됐든 두 발이 됐든 어, 그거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작년보다 더욱더 올해는 하나님과 더 영적으로 가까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작년보다 올해는 더 하나님 앞에 순결하기를, 정결하기를, 온전하기로, 영적으로 더 깨어있기를 그렇게 소망하시며 올 한 해를 시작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들 그냥 두지 않겠다. 혹여 겉길로 가더라도, 혹여 잘못된 길로 들어서더라도 그냥 팔짱 끼고 방임하지 않겠다. 우리를 붙들어 매시고 다시 주님께로 서도록 끊임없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시겠다 말씀으로 약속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늘 다시 빚어져야 되고 우리 주님 편에 서도록 재조정돼야 되고 재창조돼야 하는 존재임을 저희들 인정합니다. 주님, 늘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께 온전히 깨어있게 하소서. 주님과 예배로 교제하며 올 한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성숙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의 자녀들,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앞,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이 복된 날 시작합니다.